안녕하세요. 어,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어, 서리태 밭에 왔습니다. 제가 어, 서리태 밭에 온 이유는 어, 지난번에 어, 실험한 게 있습니다. 실험한 거를 어, 두 가지를 어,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, 왔는데요. 어, 근데 지금 와서 상태를 보니까 올해는 어, 서리태가 풍년이 든 것 같습니다. 어, 이 풍년 든, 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다름이 아니고 올해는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이게, 어, 어제도 비가 푹신 왔거든요. 그리고 어, 또 이슬비가 슬슬 뿌려주면서 이 지금 어, 요맘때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어, 여기 얘네들이 콩깍지가 이렇게 달려요. 이제 콩, 콩이 콩꽃이 피고 나서 이제 콩깍지가 이렇게 달리는데요. 이 콩깍지가 달릴 때 요때 이 전체 물 양의 어, 팔십 퍼센트가 요때 필요합니다. 요때, 요때는 이제 뭐 땡볕에다가 이 비는 안 오고 가물고 그러는데 올해는 어, 특이하게 어, 계속 비가 왔어요. 가을에 보-, 보통 가을에는 비가 잘 안 오는데 올해는 계속 비가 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그렇지 않으면 스프링클러를 돌려주든지 아니면 어, 점적 호스를 설치했으면 어, 물을, 물을 넣어주든지 해야 되는데 올해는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줘도 하늘에서 계속 비가 와서 다행히, 어, 이렇게, 어, 콩이 그래도 잘 설었습니다. 이 정도는 이제 조금만 더 관리만 잘해주면 올해는 뭐 이 정도 열린다면 뭐 올해는 대풍이라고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실험한 거를 한번, 어, 확인을, 어, 해 보겠습니다. 그거는, 어, 이제 제가, 어, 제가, 어, 실험한 서리태인데요. 요거는 이제 어렸을 때, 어, 이 순을 잡아줘서 이 순이, 어, 두 갈래로 올라왔습니다. 요걸 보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어렸을 때 순을 잡아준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그 이렇게 씌워봤습니다. 이 콩깍지가, 어, 달렸는데 얼마나 몇 개나 달렸나. 뭐 정확치는 않아도 지금 현재 이제 요게 두 갈래로 갈라져 있는데 요거는 새가 좀 약해요. 이쪽에는, 이쪽은 새가 좀 세고, 근데 요 새가 센 데는 한 육십, 육십 개 정도, 육십 개 정도 달렸고, 요 새가 약한 데는 한 사십 개 정도가 달렸습니다. 그래서 한, 어, 콩깍지가 합해서 한 백 개 정도가, 어, 달린 것 같아요. 조금 이제 거기서 조금 더 플러스 될 수도 있겠죠. 예, 또 마이너스 될 수도 있을 거고, 예, 그 정도쯤, 어, 대충 달린 것 같습니다. 뭐 정확히는 제가 못 쳤습니다. 어, 정확히는 못 씌웠는데, 어, 대충 그렇게 달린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여기 지금 이제 이렇게, 어, 요게, 어, 이게 순을 잡아준 게 이 정도 달렸습니다. 그러면 순을 어, 안 잡아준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그거는 어, 어느 정도가 달렸나 그것도 한번 어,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보시는 거는 이 순을 안 잡아준 겁니다. 그냥 쭉 올라왔죠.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 이렇게 이제 쭉 올라갔습니다. 올라갔는데 얘도 콩깍지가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. 많이는 달렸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이 콩깍지를 이것도 대충 정확히 못 씌워도 대충 씌웠습니다. 씌웠더니 한 칠십 개 정도가 달렸습니다. 콩깍지가 칠십 개 정도가 달렸는데 어, 뭐 정확한 숫자는 아니어도 한 칠십 개 정도가 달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순을 잡아준 거보다 한 삼십 깍지가 좀 덜 달린 것 같아요. 어, 순을 어, 안 잡아준 게 조금 어, 잡아준 것보다 어, 그 정도 좀 덜 달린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는 뭐 이렇게 어, 뭐 여기 실물로 지금 표현하는 거니까요. 예, 그래서 어, 제가 어, 순을 어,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어, 이익이 난다고 이렇게 어, 생각이 듭니다. 아주 실해요. 실하기는 실어, 실하고 요거 지금 이제 요만때 이렇게 이제 요, 요 자리가 아, 비료를 준 자리예요. 그래서 이, 이렇게 비료를 한번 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이제 콩 알이 아주 실하게 들어요. 예, 그리고 어, 이 요거는 이제 관리만 조금 잘해주고 어, 이 지금 이제 노린재만 좀 방지해주면 어, 이 올해는 콩 농사는 어, 대풍이 들 것 같습니다. 지금 거의 뭐 노린재 없죠. 예, 노린재가 지금 막 날아다니거든요. 노린재 많은 데는 말, 날아다니는데 노린재가 없는 게, 어, 요 보면 옆에 여기 제가 이렇게 아, 설치해 놨습니다. 크레조를 타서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. 그래서 어, 노린재가 어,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다행스러운 거죠. 조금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 큰돌농장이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